오늘 낮 전국은 흐리고 해안가를 중심으로 약한 비가 내리는 지역이 있습니다. 해상에는 오전에 기상특보가 모두 해제되면서 동해상을 제외하고 대체로 평온한 상태를 되찾고 있는데요. 동해의 울산 부위에서는 아직 초속 십 미터가 넘는 풍속이 관측되면서 바다의 물결도 일 점 오에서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게 일고 있습니다. 가는 비가 내리고 있는 울산항은 이덕소 등표에서는 초속 십 미터에 가까운 풍속을 기록하는 중입니다. 울산 신항 해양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일 점 오 미터 이상으로 다소 높게 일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구름 많은 하늘이 계속되다가 수요일인 모레부터 차차 구름이 걷히겠습니다. 다소 강하게 불던 바람은 오늘 밤부터 점차 약해지면서 한계 내에서는 당분간 양호한 해상 상태를 보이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 묘박지 삼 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강한 열대 폭풍급인 제오 호 태풍 말릭시가 주말 사이 일본 남쪽 해역까지 진출하였지만 우리나라에는 별다른 영향 없이 오늘 밤 소멸할 예정입니다. 북동 태평양의 수온이 점차 상승하는 시기와 맞물려 태풍이 발생할 가능성이 차차 높아지고 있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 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